안녕하세요. 오전까지만 해도 비바람이 막 쳐서 좀 심란스럽더니 비가 다 그치고 이제 날씨가 이제 아주 좋아지네요. 음, 어제까지만 해도 굉장히 더웠죠. 이게 뭐 여름인지 가을인지 모르게 더웠는데 이제 태풍이 지나가고 나니까 훅 서늘해졌어요. 아, 그래서 오늘 제가 어, 외투, 어, 외투를 지금 입고 나왔는데요. 늦가을까지 대비해서 이제 간절기까지 입을 수 있는 이제 외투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남자들 수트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글렌 체크입니다. 은근하게, 은은하게 글렌 체크가 이제 체크가 돼 있어요. 체크가 돼 있고, 이제 이런 옷들을 보면은 중세시대 고전 영화 보시면 남성분들이 수트 많이 입었었죠. 어, 그렇게 이제 이런 글렌 체크를 굉장히 멋있었잖아요. 그런 옷을 입은 남자들 되게 멋있게 보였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글렌 체크입니다. 그래서 얘가 여성스럽게 예쁜 스타일이 아니라 그냥 툭 걸치면 아주 그냥 툭 멋이 나는 그냥 중성적인 멋이에요. 중성적인 멋이라서 제가 이렇게 이제 어, tailored 카라에다가 이렇게 이제 만들어 봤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박시합니다. 이렇게 박시하고요. 어, 그냥 툭 걸치면, 근데 이렇게 이제 안에 속지를 넣었어요. 속지를 넣었기 때문에 어, 이제 늦은 가을까지 어, 입을 수가 있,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엄청 가벼워요. 그래서 입기가 너무 편해요. 몸에 부담이 없어요. 가벼워서. 그러니까 울하고 린넨하고 면이 살짝 섞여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굉장히 가볍게 입을 수가 있고, 이게 이제 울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두 번 정도는 드라이 클리닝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리고 그 다음에는 울세제를 빠시면 되실 것 같고, 이제 그래서 이렇게 속지를 이렇게 블랙으로 넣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너무 가벼워요. 너무 가벼워서 입기가 너무 편해요. 그리고 따뜻해요. 울이 많이 섞여서 따뜻하고요. 아마 이런 건 초가 초겨울까지도 속에다 이너로 뭐 울니트 같은 거 캐시미어 니트 같은 거 입으시고 막 이렇게 마으로 둘둘 감고 이렇게 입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제가 두 가지 색상으로 이제 제작을 했는데요. 어, 제가 이렇게 부츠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부츠를 신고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 레깅스 같은 거 입으시고 이렇게 하프 부츠 같은 거 이제 신고 이제 이렇게 입으셔도 멋, 아주 멋있게. 음, 그리고 여기다가 뭐, 뭐 중절모 같은 비슷한 모자 하나 탁 쏘면 굉장히 멋지겠죠. 음. 여성스러운 멋이 아니라 보이시하게 멋있는 거. 그냥 쑥 걸쳤을 때 멋이 확 풍기는 거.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제작을 했고요. 제가 요번에 이제 외투를 두 가지를 제작을 했는데 오늘 두 가지 다 보여드릴 겁니다. 그래서 요거 말고 다른 색상, 카멜 색상을 한번 다시 한번 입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상을 갈아입었습니다. 어, 다른 색으로 갈아입었는데요. 얘는 이제 카멜 브라운입니다. 어, 아까 제가 입었던 건 차콜이었고요. 어, 차콜색이었고 얘는 카멜 브라운인데, 어, 얘도 굉장히 좀 색이 특이하죠. 어, 색이 굉장히 세련되고, 음, 아주 색상이 뭐라 아주 가을에 깊은 가을에 들어와 있는 듯한, 어, 완전 가을 닮은 색상이에요. 그래서 이게 글램 체크라서 뭔가 뭐 아주 멋스러워요. 얘가 카멜을 할 수도 없고 브라운이라 할 수도 없는 색깔인데요. 카멜과 브라운이 합쳐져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섞여 있는 것 같은 느낌. 어, 그래서 여기, 제, 여기 보시면 여기는 내추럴 가지고 이렇게 배색을 했어요. 이렇게 내추럴 가지고 배색을 해서 입었는데 저 카멜도 너무 멋스러운데요. 저 저번에 아까 입었던 차콜도 색이 너무 멋있는데 이 카멜도 색이 정말 오묘하고, 음, 아주 세련되고, 어, 어, 정말 독특해요. 음, 그래서, 어, 일단은 지금 입고 있는데 지금 굉장히 더워요. 지금 이게 울이 많다 보니까 울이 많이 섞였다 보니까 더워 지금 제가. 근데 너무 가뿐하고 좋은데요. 음, 다시 한번. 아, 여기도 꽃도 달린 것도 이렇게 포켓 이렇게, 아, 여기 쓸 수 있는 여기다가 쓸 수 있는 포켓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 꽃이 하나 이렇게 달, 가죽 꽃이 달리고요. 음, 완전히 가을 아우터는 아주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훅 걸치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어, 제가 이제 이렇게, 어, 속에 저희 이제 블라우스에다 이렇게 같이 입어봤습니다. 입어봤는데 괜찮죠? 음, 그러면은 후드 달린 아우터를 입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다른 아우터로 갈아입었습니다. 어, 이제 이 아우터는 좀 낯이 익죠? 어, 저, 저, 저번 저번 영상에서 지퍼 달리고 데님으로 후드 아우터를 소개시켜 드렸었는데요. 어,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거는 살짝 디자인이 바뀌었고요. 속에 속지가 들어있습니다. 길게 입을 수 있다는 거죠. 지금부터 길게 입을 수가 있고 초겨울까지도 이제 입을 수가 있고요. 또 날씨, 겨울에 날씨 따뜻할 때는 이렇게 목폴라 같은 거 따뜻한 게 입고 이렇게 옷이 풍성하게 박시하기 때문에 그래서 따뜻하게 입고 입어도 좀 될 것 같아요. 아주 아주 한파 있을 때 빼고 그렇게 하고 제가 보시면 지퍼가 이렇게 쪼로로 달려 있어서 너무 심플하고, 어, 이렇게 보시면 잠가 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지퍼를 잠갔을 때 모습이에요. 어, 그래서 아웃 포켓이 큼직하게 푹 있어서 손 푹 찔러 놓고 아주 영해 보이죠. 후드 달린 옷들이 영해 보이는데요. 거기다가 아웃 포켓 딱 있고 이렇게 지퍼까지 딱 달려서 심플 깔끔합니다. 심플 깔끔해요. 그리고 여기 스토퍼가 있어서 여기를 모자를 줄였다 이렇게 풀었다 줄였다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어, 저번에는 이제 끈으로 해서 이렇게 이제 여기다 꽃을 달아서 이렇게 이렇게 조였다 풀었다 했는데, 어, 요번에는, 어, 저번에 꽃을 안 달았구나. 근데 이렇게 해서 그냥 간결하게 이렇게 이제 깔끔하게 했습니다. 음, 이렇게 보시면 모자 모자에 꽃이 달려있죠. 모자에 꽃이 달리고, 어, 얘는 이제 그 벨기에 왕실에서 인증마크 받은 원단 제가 많이 소개하는데요. 원단, 원단이 진짜 좋아요. 얘가 정말 좋아서 제가 이 원단을 <laughs> 포기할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지금, 지금 이렇게 새 옷을 입었지만 제가 이 옷을 한번 세탁을 할까 했었어요. 세탁을 해가지고 입다가 길이 들어가지고 내 몸하고 같이 부딪혀가지고 했을 때 점점 옷이 통, 통, 통 떨어지게 떨어지거든요. 지금은 아직까지 뻣뻣해요. 원, 원단이 새 거라서. 근데 세탁을 해서 입다 보면 이렇게 통, 이렇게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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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떨어지면서 멋스럽게 변한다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 내 몸에 길들여져서 예쁘게 변할 거고요. 어, 지금 어때요? 아까 제가 소개해 들었던 거는 아주 중성적이고 좀 깊은 멋이 있다 그러면은 얘는 캐주얼한 멋입니다. 캐주얼하고 간편하고 그냥 영하게 입을 수 있는, 심플하게. 음, 이렇게. 어, 이런 옷들 아까 소개시켜드린 옷, 옷은 이제 무슨 뭐 중요한 자리, 뭐 점잖은 격식이 있는 뭐 그런, 그런 차림이고요. 어, 얘는 아주 캐주얼해서 그냥, 어, 뭐 여행 떠나길 때도 좋고 그냥 아무렇게나 막 나갈 때 훅 걸치기 좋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아주 좀 약간 틀리죠. 많이 틀려요. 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요, 요 색상은 다른 색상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 저, 저의 상담하실 때, 어, 색상을 물어보시고 다른 색상도 한 세네 가지 더 있으니까 그 색상으로 하시면 되고, 제가 블랙을 일단 했습니다. 기본 색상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렇게 입어봤는데, 어, 요 모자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모자 썼을 때. 어, 모자 써도 <laughs> 너무 귀엽죠? <laughs> 나 저 모자 쓰는 이거, 이런 모습 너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모자 쓰고, 어, 제가 그러면 다른 색상, 올리브 색상을 입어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올리브색으로 갈아입었는데요. 이 올리브색에는 배색이 내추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내추럴 린넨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근데 보시면 팔을 벌려서 보여드렸지만 옷이 박시합니다. 어, 이거 또 어떤 분들 받아보시고 너무 옷이 또 크다고 하실 거예요. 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그러신 분들은 사이즈 한 사이즈 작게 해달라고 말씀해 주세요. 제가 이거, 이게 육십육입니다. 이게 육십육이기 때문에 이렇게 박시하게 오버핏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자기 본인 사이즈대로 하시면은 이제 그대로 제작해 드리는데, 이걸 크다고 너무 커서 못 입겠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한 사이즈 작게 주문을 해주시기, 해주시면 제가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박시합니다. 이렇게 박시하고, 음, 이렇게 박시하게 해서 길이 들었을 때 그냥 툭 떨어지면서 오버핏으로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올리브색인데요. 아까 왕실 원단하고 똑같은 원단이고요. 어, 색상 너무 멋있어요. 어, 정말 가을 겨울에 입기 너무 좋은 색이죠. 어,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제, 음, 부츠에다 이렇게 이제 부츠 신고 입어봤는데요.
음, 정말 하나 정도 있으면 아, 정말 봄까지 너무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어, 아주 아주 추운 한파 겨울 빼고 또 센추위까지 잘 입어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합니다. 어, 그래서 이제 색상은 다크 그린도 있고 블랙도 있고 뭐 벽돌색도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해주시고, 음, 이거 <laughs> 옷 이렇게 이렇게 있으니까 막 어디 가고 싶어요. 뭐 가고 싶고, 이제 뭐 가을은 점점 깊어질 거고 이제 앞으로 요긴하게 잘 입으실 겁니다. 네, 어느덧 이제 가을은 어, 접어들어서 이제 점점 깊어지겠죠. 어, 여러분 가정에 이제 평화를 빌면서 이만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